간다. 사백 초. 아하. No. What? 코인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어허. What? 도대체 뭐죠? What? 어, 오케이. 위로 올라가야 되나요? 어, 오케이. 잠깐만, 다시 돌아갈 수 있나? 아, 설마. 오케이. 저 키도어 들어가면 이제 체크포인트 나오는 겁니까? 그건 아니네요. 어허. 설마 왼쪽으로 뚫고 가야 돼? 오른쪽으로 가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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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렇죠. 어우, 쿠파 나이스. 어, 길 없잖아. Yes, 제대로 찍었어. 다행이다. 어우, 다행이다. 라이더님 안녕하세요.
Mario number one! Woohoo!
결과적으로 세이브가 의미가 없었고, 물론 버섯으로 한번 살긴 했지만 참 이번 맵도 잘 걸려. Now. What? 애초에 이렇게 갔어야 했다. 넌 잘못 왔다. What? 아, 이 스프링을 먹고 가야 되는 거야? 시간이 없다. 이 요시를 계속 타고 가야 돼. 아이고, 그런가 보네. 저 위쪽에도 뭐가 아마 코인이 있었겠죠? 꼬린? 그럼 적어도 스프링 두 개는 옮겨야겠네. 시간이 없을까봐. 그렇지. 뭔데? 아, 뭔데? 시간 없는데 이거. 되네요. 근데 안 들어가고 뭐하냐. 처음에 세 개 다 먹었으면 아마 시간 안 됐을 거야, 방금 판은. 아니에요. 이거 기록 엄청 빠를걸 어차피? 봐봐, 말이 안 되게 빠르죠? 사실 저거는 근데 요시를 내린 거지. 구름을 타서 올라간 건데. 피스위치 시간도 안 기다리고. 아, 머리. 어. 핫! <laughs> 오케이. 일단 올라가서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배, 뱉고 살짝 뒤로 갔다가 요렇게.
야야야야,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애초에 떨어질 때 바로 밟는 게 좋겠어요. 점프! 좋아요. 좋아요. No! 아, 제발! Thank you. 그러게요. 여기 뒤에 배경이 검은색이라 그림자가 잘 보이네. 사실 저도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있던 부분이긴 했는데 지금 여기서는 안 보이죠? 아, 점프했지만 살짝 늦었다. 근데 저거 왠지 저 한 칸짜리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위로 가면 길 막혀있는 거 아니야? 아우, 앞으로 안 가죠. 낚시 같은데? 어, 아니네요. 이거 얘, 얘, 얘 내려봤자 내가 저 클라운카를 밖으로 음, 꺼낼 수가 없어서 어차피 못하고 나가요. 아우, 제발. 들어가도 되는 거죠? 쏘지마, 쏘지마. 살짝 뒤로 갔다가 다시 온다. 내가 빠르지롱. What? 일단 몰라. 뛴다. 몰라.
좋아요. 아, 이게 점프하면서 살짝 뒤로 돼가지고 좀 불안한데, 이게 지금 왼쪽 때문에 벨트 때문에 이게 어우 불안하다니까. 그렇다면 벽 점프를. 아, 벽 점프 안 되네. 으아. 오, 오, what? 난 프로펠러를 원해. 안 돼! 에라이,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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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아, 근데 파이프 들어가기 싫다. Yo, yo, yo. Nice.
Oh yeah, Mario time!
요거지. 하나님 안녕하세요. 다행히 거리가 가까워가지고 두 번째 앱을 통하지 않고도 바로 clear. 아, 이백 초. 이백 초. 아후. 코인만 아니었으면 사실 저기로 갈 필요가 없던 건데. 아, 장난? 어, 이런. 코인을 하나 놓쳐가지고 망해버렸는데. 뭔데 이거? 여기서 점프하라는 거지? 그냥 아까랑 똑같은 표시인 거지? 불 떨어진다. 이건 또 삼 단 점프가 있을 것인데. 없나요? 떨어졌어야 했네. 밑에 걸 갈아탔어야 했네.
Oh no!
오케이.
일단 시간 대비 코인은 되게 많이 모였는데 안돼!
Oh no!
그게 아니고 그냥 그냥 오른쪽으로 나오네. 그게 아니었어. 네, 그건 아닌 걸로. 역시나 파워가 그냥 터지는 걸로. 아까 제가 깔끔하게 지나가질 못해가지고 왼쪽에서 대포가 먼저 반응을 했죠. 근데 방금은 깔끔하게 지나가가지고 대포가 오른쪽으로 쏴줬고. What? 그러면 아까 그 밑에, 밑에 코인 먹으러 가는 파이프는 어디니? What? 아, 저 오른쪽 길 있구나. 아, 난 내려가면 못 올라올 것 같아가지고 살짝 쫄아 있었는데. 사라져! 사라져! No! 처음으로 빨리 돌아가자. 아, 제발 때려줘! 어라! 아, 문 들어가서 파워 가지고 나왔어야 했네.
Oh no!
좋아. 가자. 아, 근데 두 번째 맵에 남아있긴 한데 그거가 아마 그 가시 안에 있던 파이프 왔다 갔다 하는 그거일 것 같긴 한데, 그러면 바로 끝난다는 소리죠. 아직 내가 그 파이프는 안 들어가 봤거든요. 그 해골 밟고 넘어가는데 그 사이에 있었거든. 주지? 에이. 나름, 나름 괜찮았는데 기록이 안 나온다면 이제 그 피스위치를 바로 밟지 않은 거? 그거 때문이지? 오케이. 어, 이번, 이번에는 십 초야. 이백 초에서 십 초로 확 줄었네. What? 이대로 해봤자 어차피 저기 높이가 안 되는데? 뭐지? What? 그렇지. 와, 어떻게 되고 있냐 얘. 음. 아. 오케이. Oh yes, thank you. Yes.
Mario number one!
시간 안 되는 줄 알았어, 진짜. 연타가 되다가 중간에 끊겨가지고. 아니, 난 열심히 눌렀는데 뭔가 끊긴 느낌이 들어가지고. 와우.